힙합 내가 안 틀어도 괜찮아, 괜찮아. 링링링링링, 링링링링. 괜찮아, 괜찮아. 야, 그만 웃어. 너 나만 만나면 웃어 왜? 아, 근데 용이야, 너도 트렌디가 다 하네.
아니, 저 이거 뭔지 몰랐는데.
아, 몰라?
어, 몰라? 괜찮아 챌린지 몰라? 그냥 웃겼어요.
아, 그래? 아. 베트남에 지금 난리가 난 힙합 노래가 있어.
괜찮아. 링링링링링 링링링링링 괜찮아. 링링링링링 링링링링링 괜찮아.
그게 근데 힙합?
어, 어,
아, 이거 엄청나게 돌고 있는데.
괜찮아, 지금 파워랑 좀 비빌만해요.
그래?
그러니까 나도 괜찮아. 나도 괜찮아.
예, 괜히, 괜히, 미. 예, 괜히, 괜히, 미, 미, 미. 괜, 괜, 괜찮, 괜찮아, 괜찮아. 링링링링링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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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링링링링링. 이거 따로 따지 뭐.
너무 다 갖다 쓰는 거 아니니?
삼십 명이서 괜찮아 챌린지 한번 하지 뭐.
야.
근데 근데 가수일 확률이 높네.
형돈이가 허리가 좀 아픈 것 같으니까 우리 의자 앉아가지고 여기서 토크 좀 하자. 음. 이리 와, 이리 와. 아, 아, 이리 와, 이리 와, 이리 와, 형돈아.
괜찮아, 괜찮아. 괜찮아.
아니야, 너 안 괜찮아. 어, 야, 야, 의자 앉아가지고. 앉아, 앉아, 앉아. 어.
자, 여기 앉아서 자, 다 같이 회의하는 버전으로 하자.
이제 괜찮아?
어, 괜찮아.
이제 괜찮아?
아, 괜찮아.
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